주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셨다가 복된 주일을 준비하는 예배를 맡게 하셨습니다. 이 하루 예배를 준비하는 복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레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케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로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시와 때를 따라 필요한 물질과 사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학교 기숙사가 건립 중에 있습니다. 아름답게 마무리되어 우리 학생들이 편안한 안식의 터를 마련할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푸어 주옵소서. 공동체를 이끄시는 김진홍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드사 계획하고 준비하는 모든 것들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말씀을 증거하실 때마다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어 그 말씀 인해 상한 심령이 회복되며 병든 육신이 치유되는 놀라운 은총도 더하여 주옵소서. 온 땅에 탄식하며 고통하는 이들의 간구를 주님께 고합니다. 홍수로, 지진으로, 산불로, 전쟁으로 처참한 지경에 빠져있는 이들 주님 소식을 듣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물 닦아주시고 전쟁 무기가 모두 다 농기구로 변화되어 온 땅을 행복하게 하는 일에 사용되는 복된 지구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북녘의 동포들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팔십 년 가까이 압제와 굶주림 속에서 탄식하고 있는 그들입니다. 올해는 수해로 인하여 또 더한 어려움을 겪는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하나님, 남과 북이 하나 되어 하나님의 귀한 나라 이루게 하시고 또 우리 가진 힘으로 북녘의 동포들을 도울 수 있는 길도 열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편 이십일 편 사 절부터 육 절에 기록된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편 이십일 편 사 절로 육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읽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도 함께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구약성경 팔백십육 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아멘. 우리 지난 시간 살펴본 것처럼 시편 이십일 편은 감사의 내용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힘을 감사했고, 두 번째 이 절에서는 백성들의 기도 응답하신 것에 대한 감사, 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베풀어주신 아름다운 복, 특별히 왕에게 영예로운 금관을 씌워주신 것을 감사를 했었습니다. 사 절을 보게 되면 이제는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삶 가운데 나타난 사건입니다. 전쟁 중에 생명을 지켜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했고 또 그 생명이 짧은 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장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구약성경 칠백, 아, 사백칠십사 쪽입니다. 사백칠십사 쪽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메시아 예언이었고 다윗의 왕권을 통해, 다윗의 그 혈통을 통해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실 것에 대한 예언인데, 이 예언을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이번 전쟁을 통해서 확신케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기록된 것에서 끝나면 우리 삶과 별로 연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실천될 때 우리는 더욱더 믿음이 더해지게 되고, 아, 하나님께서 나와 오늘도 동행하시는 거라는 그 고백을 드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구나라는 것을 확신케 해주셨다라는 그 고백이 사 절의 고백입니다. 오 절에서는요, 하나님의 구원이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이 감사는 주의 백성들이 살아갈 때에 주어지는 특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슬픔과 비참함과 곤고 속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영광과 존귀와 위엄의 새 옷으로 바꾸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일어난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슬픔과 비참함과 곤고를 다 짊어지시고 믿는 우리에게 영광과 존귀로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일어난 구원의 은혜를 평생 기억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평생 감사할 수 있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루과이 한 성당에 이런 글이 써 있습니다. 반성하는 주기도문인데요. 주의 기도를 드릴 때라고 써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 하지 마라. 세상 일에만 빠져 나 혼자만 생각하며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살지도 않으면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 하지 마라. 자기 이름을 빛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면서 나라가 임하시옵소서라고 하지 마라. 물질 만능의, 만능의 나라를 원하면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또 이루어지리라고 하지 말라. 내 뜻대로 되기를 기도하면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하지 말라. 죽을 때까지 먹을 양식을 쌓아두고 살려 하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지 말라. 누군가에게 아직도 미움과 앙심을 품고 있으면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지 말라. 욕심에 이끌려 죄 지을 기회를 찾아다니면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지 말라. 악을 보고도 아무런 양심의 소리를 듣지 못하면서 아멘이라고 하지 말라. 주님의 기도를 진정 나의 기도로 바치며 살지도 않으면서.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반성하는 주의 기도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주신 은혜를 자꾸 잊어버리고 살고 있습니다. 마지막 육 절을 보게 되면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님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기쁘고 즐거운 것이 감사라는 거예요. 기쁘고 즐거움. 그 감사의 은혜를 가지는데요. 그런데 감사가 나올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를 드린 예들이 우리 신앙의 그 선배들을 통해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손양원 목사님의 일대기 잘 알죠?
두 아들이 여순 반란 사건 때 죽게 되었습니다. 근데 인간적인 그 아픔과 고통 그 상황에서 아들의 장례식에서 손 목사님이 이런 인사말을 했습니다. 제가 이 시간에 무슨 답사를 하고 무슨 인사를 하겠습니까마는 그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 몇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열 가지 감사를 이야기합니다. 첫째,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들이 나오게 하셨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둘째, 허다한 많은 성도들 중에 어찌 이런 보배들을 주께서 하필 내게 맡겨주셨는지 그 점 또한 주님께 감사합니다. 셋째, 삼남 삼녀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자와 차자를 바치게 된 나의 축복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넷째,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다거늘 하물며 두 아들의 순교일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섯째, 예수 믿다가 누워 죽는 것도 큰 복이라 하거늘 하물며 전도하다 총살 순교 당함이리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섯째, 미국 유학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갔으니 내 마음이 안심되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곱째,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덟째, 내 두 아들의 순교로 말미암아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이 믿어지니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홉째, 이 같은 역경 중에서도 이상의 여덟 가지 진리와 하나님 사랑을 찾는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합니다. 열 번째, 이렇듯 과분한 축복 누리게 되는 것을 감사합니다. 장례 예배는 눈물바다를 이루었습니다. 그때 손 목사님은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찬송을 불렀고 장례식 후에 감사헌금을 만 원 하나님께 올려 바쳤습니다. 그 당시에 손 목사님 사례비가 한 달에 팔십 원이었습니다. 근데 팔십 원 사례비 받으시면서 만 원 모은다는 게 보통 일 아니잖아요. 그 전 재산을 다 하나님께 드렸어요. 한 오 년쯤 전에 이동원 목사님의 둘째 아들이 대장암으로 천국을 갔어요. 근데 이동원 목사님께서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아들 범과 작별하며 드리는 감사. 손양원 목사님께 배운 열 가지 감사, 이렇게 적었어요. 아들 범과 작별하며 드리는 감사. 아들이 그 지독한 암의 통증에서 해방되어 감사합니다. 영광의 나라 천국에 입성하여 감사합니다. 그동안 유모 많았던 아들 인해 누린 기쁨을 인해 감사합니다. 단 한 번도 불평 없이 자랑만 하던 아내와 애교덩어리 손자를 남겨주어 감사합니다. 어려서 게임을 좋아하더니 게임 변호사가 된 것을 감사합니다. 아들의 고통을 통해 예수님을 내어주신 하늘아버지의 고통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들이 암투병을 통해 수많은 암 환자의 고통과 연대하게 된 것 감사합니다. 또한 자식을 먼저 떠나보낸 수많은 부모들의 고통과 연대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아들의 치유를 위해 기도한 수많은 중보 기도자들과 한 지체가 되어 감사합니다. 아들이 간 천국을 더 가까이 소망하게 되어 감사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가을 하늘 아래 아들 범을 천국으로 보내는 목사 아빠 이동원, 이러고 장례예배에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우리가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런데 환난이 닥치고 어려운 일이 닥쳐올 때 신앙의 진수는 거기서 드러납니다. 여러분, 이 가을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입술이 되면 어떨까, 이런 소망을 가져봅니다. 시편 이십일 편에서 이야기하는 이 감사, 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인도자가 되시고 우리에게 베풀어주신 놀라운 은혜들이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돌아보면 넘치고 넘치고 또 넘치는구나, 이렇게 좀 우리가 생각을 좀 바꾸고 마음을 좀 새롭게 해서 주님 나라를 향해 가는 지혜로운 우리 두레 가족들이 되면 좋겠다, 그런 소망을 갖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베풀어주신 은혜가 많지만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여 원망과 불평함만 가득 쌓고 살았습니다. 주님, 우리 형제를 바라볼 때 감사의 고백을 하게 하시고 형제를 보며 칭찬하며 기뻐하며 사랑할 수 있는 마음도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주신 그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가득하여 그 은혜의 기쁨을 형제들에게 고백하며 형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우리 성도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정말 정쟁의 다툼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정치권을 바라볼 때 정말 저희가 기도하지 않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들 위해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권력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며 백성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지혜로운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저희 가운데 역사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그로 인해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두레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길 축원드립니다.